오늘 쌤이랑 공부할 거는 앞에서 살짝 알려줬던 내용인데 이미 나왔던 내용이고, 닮은 비를 이용해서 넓이의 비와 부피의 비를 너네가 이제 공부하는 건데 다 알고 있는 내용. 쌤이 그때 뭐라고 했냐면은 평면도형으로 설명할 때는 정사각형 설명해줬었죠? 두 도형의 닮은 비는 얼마야? 1대2. 왜 닮은 비는 길이의 비랑 똑같은 거니까. 그럼 오늘 배울 내용은 넓이의 비를 공부할 거예요. 당연히 밑에 말한 부피의 비는 이 모양에서는 안 나오잖아. 입체 도형이니까. 평면 도형에서는 넓이 비만 나오는데 넓이가 실제로 얼마야? 1이랑 4 나오죠? 그래서 넓이 비는 1대 4인데 쌤이랑 이 닮은 비, 길이의 비랑 넓이의 비랑 무슨 연관이 있다고 했었죠? 제곱. 왜 그렇다고 했어? 넓이는 구할 때 가로 곱하기 세로, 뭐 밑변 곱하기 높이 두 번 곱하니까 이 길이의 비를 두 번 곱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럼 얘랑 같이 나오는 놈이 뭐냐? 둘레의 비거든요. 근데 쌤 이렇게 생각해. 결국에 다 둘레는 길이야 넓이야?
길이.
길인데 그냥 네 번 더한 것 뿐이죠. 그럼 얘를 네 번 더하면 얼마야? 4. 네 번 더하면 8. 결국 이 닮은 비, 길이의 비를 네 번 곱했으니까 우리가 비율할 땐 뭐 해버려? 같은 거 약분해버리잖아. 그냥 둘레의 비는 길이의 비랑 똑같은 거예요. 그럼 당연하죠. 둘레가 왜? 변을 네 번 더한 거니까. 그래도 길이니까. 알겠습니까? 이게 첫 번째 내용이고요. 두 번째 내용은요. 입체도형에서 가지고 올 건데 모양 좀 대충 봐주세요. 안 만들 수 있으니까. 쌤이랑 1, 1, 1, 2, 2, 2 가보겠습니다. 이 도형의 닮은 비 얼마일까요?
1대2.
그렇지. 너무 쉽죠? 왜? 모서리 길이의 비로 파악하면 되니까. 그럼 여기서 부피의 비 가보겠습니다. 실제로 부피는 얼마예요?
1.
1대 8이 돼버리겠죠. 그래서 이도 마찬가지로 닮은 비랑 부피의 비 관련이 몇 배?
3배.
세제곱.
아, 세제곱.
맞지? 왜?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까지 곱해버리니까.
세 번.
알겠죠? 그래서 부피의 비 나오고요. 여기서 얘도 같이 나올 수 있어요. 누구냐? 둘레랑 비슷하게. 그렇지. 겉넓이의 비. 혹시 겉넓이는 뭐죠, 얘들아?
같은 의미.
응, 그치. 면 다 더해주면 돼. 그럼 얘는 부피야, 넓이야? 넓이니까 넓이겠죠. 그러면 겉넓이는 뭐 써줘야 돼요? 넓이의 비 써주면 돼요. 그럼 1대2니까 뭐로 쓸게요? 1대 4라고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제일 많이 헷갈려하는 게 이거야. 선생님, 만약 길이를 2, 2, 2, 3, 3, 3 가지고 와볼게. 그럼 닮음이 몇 대 몇? 2대 3. 그럼 우리가 만약에 이 도형이랑 이 도형을 가지고 왔어, 만약에. 그럼 두 도형의 넓이의 비는 몇 대 몇? 넓이 뭐 하자고 했죠?
4대 9.
제곱하자고 했으니까 4대 9. 그럼 혹시 부피의 비는 얼마 나올까요? 성적 봐야지.
8대 27.
8대
8대 27. 나중에 너네가 혼자 풀 때 뭐를 좀 많이 실수할 수 있냐? 이 넓이랑 부피는 항상 얘들아 닮은 비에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닮은 비에서. 그 뭔 말이냐? 만약에 넓이의 비가 9대 16이래요. 그러면은 부피의 비는 얼마일까요?
3대 4. 아니,
부피의 비. 거기서 하면 돼.
27대
27대 64.
맞아. 뭔 차이점이냐면은 넓이의 비를 줘서 부피의 비로 오는 거는 바로 뭐다? 누굴 거쳐가야 돼?
닮은
다시 돌아와야 돼. 닮은 비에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닮은 비의 제곱이 넓이의 비, 세제곱이 부피의 비이기 때문에 넓이 비가 9대 16이냐면요. 닮은의 비가 3대 4인 걸 너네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준 다음에 다시 부피의 비로 와주셔야 돼. 알겠죠? 제곱 세제곱은 쉬워. 근데 막 쓰면 안 된다고. 항상 닮은 비에서 출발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닮은 비를 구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어. 구할 수 있잖아. 도형 닮음 풀었었는데. 알겠지? 닮음을 찾는 거 찾아주시고 거기서 이제 넓이를 풀지 부피를 풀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개념은 쉽습니다. 알겠지? 말 그대로 왜 넓이라고 했어? 두 번 곱할 거니까. 왜 부피는 세제곱이야? 세 번 곱할 거니까. 여기 밑에 내용은 닮음 활용은 우리가 이런 거 해본 적 있죠? 앞에서 x 얼마 나올까?
8. 아니.
에? 9라고 하면 큰일 나.
아, 아.
15 일단 암산 잘 해볼까요? 6이랑 x는 어떻게 풀어줘야 되나? 밑변이니까 도형의 닮음으로. 맞지? 그러면 2대 5로 와주셔야죠. 2대 5니까 6대 x. 그래서 이게 살짝 좀 안 잡히면 또 실수하기 쉬워. 맞죠? 그래서 x는 15가 되는 건데 이건 도형이잖아. 도형, 닮음 활용은 뭐냐면요. 그냥 이거를 어떤 건물이랑 뭐 사람의 키 그냥 이렇게 실생활에 바꾼 건데 그냥 이 숫자가 좀 바뀐 거예요. 1.5m, 이번엔 막대라고 써있네. 뭐 사람이 키면 뭐 1.7m 이렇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닮음 활용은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거를 닮음을 그냥 이렇게 실생활에 설명되어 있는 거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활용이랑 똑같은 거야. 알겠죠? 그럼 밑에 내용을 잘 봐야 되는데 밑에 내용이 쌤 초등학교 때는 있었거든요? 너네는 있었는지 모르겠네. 일단 그림을 읽어보면, 이제 글을 읽어보면 축도랑 축척인데 이게 다 이제 한자일 거거든. 축도는 그림입니다. 축척은 비율이고요. 그럼 뭐냐면은 이런 거 하지 않았어? 초등학교 때?
지도 보고.
지도 보고 여기 뭐 1대 5천, 여기 막 강 흐르고 학교 있고 여기 논 있고 본 적 있어? 없어? 처음 봐? 그러니까 이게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있는 거, 여기 막 과수원도 있었는데 막 이렇게 여기 강인데?
왜 왜 물결이 있어요?
강이라니까.
강이에요?
이런 거 본 적 없어요?
본 적 있어요. 그 네이버 견적기.
이런 게 뭐냐면은 지도에서 1cm는 이 비율을 따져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 비율을.
헐.
그래서 1대 5000이라는 게 뭐냐면은 실제 5000cm니까 우리가 뭐를 생각해주면 돼? 이거 더 생각해야 돼, 얘들아.
5km,
너네 1m는 몇 cm죠?
100,
그렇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1km는요?
20km, 100m.
100만,
예.
그러니까 1000cm, 1000cm.
아니요. 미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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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터.
1000m,
1000m죠? <laughs> 이거 운동장 안 돌았구만, 이거. 1000m잖아? 그러면 1km는 1000m니까 몇 cm라고 말할 수 있어요?
100만,
공 두 개 붙이면 돼요.
만.
그럼 10만 cm겠죠?
10만,
발음하는 거 뭐 헷갈릴 수 있지만 이 공 붙이는 것만 헷갈리면 안 헷갈리면 될 것 같아요. 미터에서 센티미터 가면 공 두 개 붙여주면 되고, 킬로미터에서 미터 갈 땐 공 세 개. 근데 미터에서 센티미터 가는 거니까 공 두 개 더 붙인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있잖아요. 얘들아. 1리터. 몇 밀리리터요?
1000,
1000밀리리터. 이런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 다음 게 밀리미터도 있어?
밀리미터,
100mm.
어떻게 써?
500밀리미터 아닌가?
1000밀리리터.
아, 아닌데?
뭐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뭐지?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아, 그러면 1리터 물.
알겠죠? 그래서 쌤 설명이 이거지. 5000cm는 50m라고 되는 거야.
네.
50m가 은근 좀 멀잖아요. 그걸 지도상 1cm 줄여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강의 사이가 1cm래. 근데 실제로 이 초등학교 앞에 가보니까 50m였던 거지. 이런 게 축도가 되는 거예요. 줄여버리는 거, 그림으로. 그림이 축도가 되는 거고요. 이게 축척입니다. 1대 5000이. 근데 잘 봐, 얘들아. 이렇게도 써있지만 비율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써있을 수 있어요. 5000분의 1로. 그럼 너네 해석해주면 돼. 알겠지? 지도상 1cm는 실제로 5000cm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밑에는 솔직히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문제 보겠습니다.
보자. 지금 잘 봐요, 이제. 높이가 없어도 넓이가 제공이 돼 있으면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건데, 지금 우리 ADE랑 ABC랑 닮은 관계 맞죠?
네.
몇 대 몇 닮으니까요?
3대, 아니,
아니죠?
3대 6.
3대 5가 맞죠?
아, 예.
닮은 비가 3대 5래, 얘들아. 넓이의 비 얼마라고요?
15.
예?
아, 넓이
9대 25.
9대 25. 근데 9짜리가 넓이 얼마래요?
15요.
그럼 내가 궁금한 건 X. 이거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계산 바로 안 할게요. 25 곱하기 15는 9x, x는 9분의 25 곱하기 15. 근데 15 안에 누구 들어가 있어요? 그렇지. 25 곱하기 5 얼마 나와요?
120.
125. 3분의 125로. 막상 하니까 어려워하는 것 같은데 이거?
그냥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지금 잘 보면은 우리가 어떤 벽면에 32cm 정사각형 모양 타일을 겹치지 않게 빈틈없이 붙이고 싶었나 봐. 근데 이거는 뭐 닮음비로 풀어도 되지만 그냥 실제로 푸셔도 돼요. 1.6m면 160cm 맞죠?
네.
근데 32cm 타일이면은 이 정도 크기일 거야. 근데 32cm가 몇 개 모아야 160이 되겠어요? 그러면은 뭐 이 큰 도형이나 작은 도형에 1대 5로 풀어서 닮은비가 1대 5니까 넓이의 비 1대 25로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실제로 여기가 32니까 총 5개 있어야 된다며. 여기도 5개 있어야 되잖아. 5 곱하기 5 해가지고 25도 되고. 똑같은 거예요. 알겠죠? 3번 입체 도형 나왔습니다. 근데 잘 보자 얘들아. 포인트가 겉넓이네요. 우리 겉넓이는 넓이의 비야 부피의 비야?
부피, 아니,
넓이의 비, 겉넓이니까. 그래서 3cm랑 5cm가 몇 대 몇 비율?
9대 25.
그치, 왜 이렇게 빨라. 9대 25니까 지금 언급된 게 72죠? 얼마 커졌어요? 8배. 얼마 커지면 돼요? 8배 커지면 될 것 같아요. 잘 보자. 쭉 읽어보니까 얘들아, 겉면을 포장지로 싼다는데요? 그럼 겉넓이겠죠? 겉면 포장지로 싸는 거니까. 그럼 지금 두 도형의 닮은 비가 몇 대 몇인데? 닮은 비?
3대
3대 4니까 겉넓이, 넓이의 비는 9대 16.
9대 16.
근데 9짜리가 얼마라고요? 81이 돼버렸다며 몇 배 커졌어요?
9배.
9배. 몇 배 커지면 돼요?
9배.
9배. 응, 144.
5번 보자. 오! 부피가 나왔어요. 지금 잘 보자. 이런 거 잘 봐야 될 것 같아. 우리 이 두 개의 도형의 부피의 비 얼마일까요?
64대
역시 땡.
8대 3, 27 아니에요?
넓이의 비니까. 우리 아까 연습했었죠? 4대 9가 넓이 비라는 건 두 도형은 몇 대 몇 닮음인 거예요?
2대 3,
2대 3 닮음. 여기서 가지고 와줘야 돼. 알겠지? 이런 거만 조심하면 돼요.
8대 27.
알겠지? 그래서 세제곱 할 거니까 8대 27이 돼버린 거고요. 근데 아마 그렇게 해서 풀면은 숫자가 안 예쁠 수도 있고 엄청 커질 수도 있어. 그럼 뭐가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해서 다시 가도 되겠죠. 8대 27이니까 지금 뒤에 게 621이죠. 여기도 이상하다고 느낄 것 같은데 너네가. 숫자 좀 큰데요? 일단 20을 곱할 것 같고요. 그 다음 뒷자리 1로 끝나야 돼.
4
그렇지. 23 곱해보자 쌤이랑. 3, 7에 21, 3, 2, 6, 2 곱하기 27, 540, 621 맞군요. 23 곱하면 될 것 같아요. 8, 3에 24, 8, 2, 16. 그 다음에 6번. 재보자. 이런 거 우리가 닮음에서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많이 어려워했을 거거든요. 너네 지금 이 물이 채워진 이 모양이랑 이 그릇이랑 닮음인 거 아시죠? 그럼 우리가 닮음을 어떻게 확인해 볼 거냐? 높이의 3분의 1만큼 채워졌대요. 뭔 말이야? 몇 대 몇?
1대
그렇지, 1대 4. 그럼 잘 봐. 얘는 길이의 비야 넓이의 비야? 1대 3은? 높이니까?
2,
길이의 비겠죠. 그럼 닮음이라는 거지. 그럼 이 물이랑 이 물통이랑 부피의 비는 얼마가 돼야 되냐면요. 1대
5, 20.
27.
27이라겠죠. 부피의 비니까. 근데 1 채우는데 10초 걸린대요. 그렇지. 270초 걸리겠죠. 근데 문제에서 이게 가득 채울 때까지니까 우리가 얘는 예시예요. 얘 제외하고 다시 물통에 물 넣을 거니까 270초 걸리려면은 4분 30초. 부피랑 넓이 잘 구분해줘야 돼. 나왔다. 근데 솔직히 그냥 닮음으로 푸는 거예요, 얘들아. 어디 구해달라니? 탑의 높이. 그럼 탑의 높이가 그냥 밑변 구하는 거 아니야? 얘 닮음일 거, 아니 이렇게 평행일 거니까.
그럼 쌤은 밑변의 비는 뭐로 구해? 이렇게 구해야죠.
1대
오, 좋아, 맞아. 1.8이나 3.6 무슨 관계입니까?
2배
두 배 관계. 그러면 1대 2니까 1대 3이 돼버릴 거고 1대 3일 거니까 끝.
3 5.1
5.1m. 개쉽죠? 뒤에 거가 그러면 축척, 축도 나오겠다. 용어만 좀 잘 기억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이런 거지. 강의 폭인 타이밍 좋네. 여기 문제 보니까 만분의 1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 사람은 뭘까? 지도당 1cm는 실제로 10,000cm다.
100m
됐습니까? 근데 문제에서 몇 미터냐고 물어봤어요. 그럼 우리가 단위를 좀 수정해볼까요?
100m
그러면은 10,000cm니까 쌤이 1m가 몇 cm라고 했었죠? 100cm라고 했었죠. 그러면 공을 두 개 지워주면 미터가 되는 거예요. 100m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 킬로미터로 물어봤다. 그럼 0.1km로 써주긴 해야 돼. 근데 지금 미터니까 여기까지 멈춰 주시고요. 지금 혹시 강의 폭이 몇 cm라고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구해주면 될 것 같고요. 쌤이랑 도형의 닮음으로 구해보겠습니다. 밑변에 비 줬네요.
7대 10
7대 10은 x 더하기 x 대 x 더하기 3, 10x는 7x 더하기 21, 넘어가 3x는 21, x는 7, 7cm, 700m.
7 21 7.
됐어요?